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미국 증시는 겉으로 보기엔 참 잠잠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온한 수면 아래에서는 시장의 판도를 뒤바꿀 만한 거대한 흐름이 꿈틀대고 있었죠. 오늘 바로 그 숨겨진 이야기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요 지수들만 보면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 그 이면에서는 막대한 자본이 아주 조용히 하지만 굉장히 빠르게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시장의 핵심은 바로 이 분열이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전체 시장이 함께 움직이는 게 아니라 작년에 시장을 이끌었던 승자와 올해 새롭게 떠오르는 주도주 사이에 명확하게 선이 그어지고 있었던 거죠. 자, 이걸 보시면 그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한쪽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엔비디아, 애플 같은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빠지면서 나스닥 지수를 끌어내렸고요. 반대편에서는 그 돈이 소형주나 방원업체, 에너지, 소비재 같은 곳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돈의 물줄기가 완전히 방향을 튼 거죠. 이게 그냥 가벼운 조정 수준이 아니라는 걸 숫자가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대전환, 시장의 주도 세력이 바뀌는 역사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된 지 정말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시장을 이끄는 선수들이 뚜렷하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소형주들의 기세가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요. 무려 사 퍼센트입니다. 소형주 중심의 러셀 이천 지수가 나스닥 지수를 사 퍼센트나 앞질렀는데 이게 겨우 새해 첫 오 거래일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심지어 이 수치는 역대 두 번째로 높은 기록이라고 하니까요. 얼마나 이례적인 쏠림 현상인지 짐작이 가시죠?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이피모건의 분석을 보면요. 일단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 수익을 챙기려는 차익 실현 움직임이 있고 또 곧 있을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다들 몸을 사리고 있다는 겁니다. 일종의 포지션 재조정이라는 해석이죠. 방산주가 갑자기 오른 건 국방비를 늘리겠다는 정책 기대감 때문인데요. 다만 에버코어의 분석가는 이게 의회 승인이라는 큰 산을 넘어야 해서 아직은 좀 불확실한 재료라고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상황은 하나의 핵심 질문으로 모아집니다. 지금 벌어지는 이 현상, 그냥 잠시 쉬어가는 걸까요? 아니면 시장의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가는 그런 거대한 자금 이동의 신호탄일까요? 지금 모든 투자자들이 바로 이 질문의 답을 찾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은요. 전문가들조차도 의견이 갈린다는 겁니다. 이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 장기적인 추세 변화의 시작인지 아직은 누구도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다음 변수는 무엇일까요? 모든 투자자들의 시선이 이번 주 금요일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부 셧다운 이후에 처음 나오는 신뢰도 높은 고용 데이터가 있고요. 둘째, 무역 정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대법원의 판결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긴장감도 여전히 변수입니다. 바로 이 일정들이 시장의 새로운 방향성을 시험대에 올릴 겁니다. 특히 한국 시간으로 밤 열 시 삼십 분에 발표될 고용지표와 실업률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시장의 분위기가 다시 한번 크게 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경제 현실이 하나 둘씩 모습을 드러내면서 작년까지만 해도 시장을 지배했던 아주 강력한 투자 테마들조차도 다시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지점인데요. 비 라일리 웰스의 아트 호건은 에이아이가 여전히 핫한 건 맞지만 이제는 옥석 가리기가 시작될 거라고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전처럼 에이아이라는 이름표만 붙어 있으면 주가가 오르던 시대는 끝났다는 거죠. 이제는 그래서 당신네 에이아이로 실제로 돈을 벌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 즉 실적을 증명해야만 하는 단계로 들어섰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시장은 지금 거대한 갈림길에 서 있는 셈입니다. 에이아이가 보여주는 화려한 약속을 계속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 조금은 차갑더라도 우리 눈앞에 펼쳐진 경제 현실에 귀를 기울일 것인가. 과연 시장은 이 두 가지 거대한 이야기 중에서 어느 쪽을 선택하게 될까요? 그 흐름을 지켜보면서 이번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